결국에는 이쪽으로 돈이 흐를 것이고, 그러면 현재 테크 기업 중에서 이 phase three 요 부분의 지향점을 가진 비엠과 매출이 창출되는 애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그런 기업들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백 배, 이백 배 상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투자해 놓고 기다리고 시간이 흐르면 충분히 우리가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요 단계에 있는 에이아이와 그리고 로봇 합쳐진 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면서, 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미국 주식으로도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라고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내년부터 칠백 퍼센트 폭등할 미국 에이아이 로봇 관련 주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인데, 지금 이 일론 머스크가 점찍은 미래 산업이 바로 에이아이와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입니다. 심지어 이 로봇 관련해서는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뿐만 아니라 지금 테슬라에 이어서 엔비디아도 참전을 했다. 일론 머스크는 미래가 차가 아닌 로봇이라고 지금 발언을 했고, 지금 한 시간 바로 직전에 나온 기사인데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이 본격화가 될 것이다. 지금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점 찍은 게 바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고요. 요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엔비디아까지 가세하면서 챗지피티로 가속화된 에이아이 개발 경쟁이 이제는 로봇으로까지 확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미리 사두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 제가 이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 에이아이 관련주 무조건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미국의 에이아이 관련주 뭐 팰러다인 에이아이라든지 레코시스템스라든지 지금 프리장에서 실시간으로 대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주들 제가 정리드리면서 지금 레코시스템스라고, 자, 미국은 여러분들 본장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는데 이 프리장이 있어요. 프리장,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시간의 거래라고 보시면 돼요. 프리장에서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자, 레코시스템즈는 거의 구십 퍼센트, 아까는 뭐 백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엄청난 폭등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팰러다인 에이아이도 어제, 어제, 아, 어제가 아니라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지난 거래일에 고가가 막 구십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오늘은 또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이 단기간에 사 달러에서 십사 달러까지 거의 사백 퍼센트 가까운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미국 주식 관련해서 양자 컴퓨터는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단기로 조정을 줄 때라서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지금 이런 자리가 살 때가 아니라 이 수익 본 거를 팔고 분할 매도할 시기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그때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양자 컴퓨터 쪽은 지금 프리장 기준으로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뭐 약보합으로 지금 움직임이 거의 없는 종목들도 있지만 팰러다인이라든지 레코시스템스라든지 엄청난 폭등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의 지금 여러분들 특징을 한번 우리 같이 살펴볼까요? 팰러다인 에이아이는 최근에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랐는데 그것도 삼, 사 거래일 만에 지금 에이아이, 팰러다인 에이아이는요 자율비행 성공 이후 폭등 랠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레코시스템스 같은 경우는 지금 세 개 주의 계약을 따냈다. 플로리다에 이어서 이 세 개 주의 계약을 따냈고 거기다가 플러스 지금 여기 기사를 보시면 레코시스템이 주요 주 정부와 대규모 계약을 체결할 것이라는 소문까지 지금 돌고 있으면서 오늘 시간에 프리장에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콜옵션 거래량도 폭증을 했는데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주요 정부와의 계약을 따내거나 아니면 빅테크 기업과 협업을 하거나 이 콜옵션의 거래량이 폭증한 이런 종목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데, 자, 근데 지금 이렇게 너무나도 많이 이미 급등해버린 뭐 팰러다인 에이아이나 레코시스템스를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자리라 이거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 앞으로 얼마든지 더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오른 건 항상 조정을 받으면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 뭐 예를 들어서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것도 봤을 때 단기간에 지금 두 달 만에 열 배가 올랐어도 상승했다 항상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도 여러분들 이 리게티 컴퓨팅을 여러분들 제 실제 계좌를 지금 까놓고 저는 방송을 하는데 리게티 컴퓨팅을 제가 십일월 달 초에 일 점 오 달러에서, 이거 지금 달러로 볼게요. 달러 기준으로 보면 제가 일 점 오 달러에서 들어갔잖아요. 리게티 컴퓨팅 지금 수익률이 구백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천 퍼센트도 넘었었는데 지금 시간에서 조금 빠졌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이 구백이십팔 퍼센트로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이 종목을 제가 일 점 오 달러면 십일월 오일 자, 십일월 초에 요 구간에서 잡은 거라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두 달 동안 홀딩했기 때문에 텐배거가 나온 건데 항상 상승할 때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가기 때문에 물론 제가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이제 매도, 좀 분할 매도로 정리할 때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이제 어, 다음 차례 순환매가 돌 텐데 이렇게 급등해 있는 종목을 무리해서 따라 사지 말고 아직 급등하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혹은 조정받는 종목들을 안전한 자리에서 미리미리 사두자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주말 동안에 찍어드린 요 영상에서 두 종목 추천드렸죠. 이 씨쓰리에이아이 요것도 지금 미국 육군과 손을 잡고 엔비디아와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그런데 자리가 지금 굉장히 안정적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이 급등한 거 고점에서 잡지 말고 이렇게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을 잡아놓으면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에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씨쓰리에이아이, 그 다음에 이 리졸브 에이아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다음 거물의 탄생인가 라고 하면서 지금 에이아이 대박 예감에 천오백만 달러 투자까지 어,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빅테크 기업과 손을 잡아서 요 종목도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엄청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제가 주말 동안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리졸브 에이아이도 시간에서 조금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아마 본장이 돼야지 거래량이 제대로 터지면서 본격적인 움직임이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에이아이 관련주도 여러분들 잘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게 바로 로봇 관련주들에 대해서 에이아이와 로봇이 결합된 로봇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에이아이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 시대에 다음 혁신은 어디에서 일어날까? 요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정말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이 에이아이가 지금 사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자, 일 단계는 에이아이의 핵심 인프라, 그리고 이 단계 엣지 에이아이, 그 다음에 삼 단계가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 사 단계가 physical 에이아이, 사 단계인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phase three와 phase four 요 부분입니다. 결국에는 이쪽으로 돈이 흐를 것이고, 그러면 현재 테크 기업 중에서 이 phase three 요 부분의 지향점을 가진 비엠과 매출이 창출되는 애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그런 기업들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백 배, 이백 배 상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주식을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국내 증시는 진짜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런 어? 전망 좋고 앞으로 성장할 만한 기업들에 투자하면 원래 주식이란 게 돈을 벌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시장 자체는 돈이 안 돌고 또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 엄청나게 불법도 많이 치고 불법 공매도도 치고, 물론 미국도 공매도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미국은 이런 성장성 높은 빅테크 기업에 투자를 해놓으면 value대로 가치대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찾아놓고 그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투자해놓고 기다리고 시간이 흐르면 충분히 우리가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요 단계에 있는 에이아이와 그리고 로봇 합쳐진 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면서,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항상 욕심 내지 말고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를 습관화하자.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들 고점에서 따라사는 추격 매수, 뭐 운 좋아서 한두 번 성공할 수도 있지만 한 번 이렇게 조정받으면 진짜 멘탈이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추격 매수하지 말고 아래에서 미리미리 사놓고 기다리자는 취지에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제가 오늘 딱 두 종목, 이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 두 종목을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 두 종목, 두 종목을 추천을 드릴 건데, 아, 차트 분석과 재료 분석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해드리면서 이 회사들이 어떤 기업인지를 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제가 잠깐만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미장 부셔부셔에 대해서 잠깐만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국장 손실의 마지막 기회, 진도진의 미국방 제가 현재 모집 중에 있고요. 어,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여러분들 앞으로 더더욱 비싸게 사야만 됩니다. 미장은 내년에도 계속해서 더 좋을 전망이고, 그러나 모든 종목이 다 가는 건 아니라 중소형 혁신주로 수급이 이동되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위주로만 올라갈 것이다. 벌써 삼 주 먼저 저를 믿고 와주신 분들은 대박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따가 요거 수익 인증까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자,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 내가 처음이어서 잘 모르는데 괜찮을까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자, 이런 분들은 여러분들 저희 미장 뿌셔뿌셔 방에 오시면, 자, 여기 이렇게 제가 만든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요거를 딱 클릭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자, 진도진의 미장 뿌셔뿌셔 제가 매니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직접 만든 거고요. 세금 주식 가이드부터 해서 제가 여러분들 각 증권사마다 어떻게 미국 주식을 시작하는지 요런 거 다 올려놨고, 자, 친절하게 제가 토스증권으로 하는 거 이렇게 어, 친절하게 스샷까지 다 찍어놔서 어떻게 하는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서 배우면 되고, 그 다음에 미국 주식은 밤에 어, 본장이 열한 시 반부터 오픈인데 못 따라갈까봐 걱정된다라고 하시는데, 어, 프리장이라고 있어요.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녁 여섯 시부터. 그래서 저녁 여섯 시부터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 미국 방에서는 저녁 여섯 시 이후부터 이 종목 사라, 미리미리 걸어두라고 종목명이랑 가격 전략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진짜 수익이 날까 의심이 드는 분들이 있으시죠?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여기 함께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딱 삼 주 먼저 저를 믿고 와주신 분들이 이미 대박 수익 중이라고. 여러분들 제가 수익 인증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진도진님 추천해서 지금 십이월 십삼일 날 매수한 겁니다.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어? 자, 국내 주식으로 손해가 큰데 이렇게라도 희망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이월 육일 날 삼백으로 시험삼아 시작했고 따라하기만 했을 뿐인데 벌써 전체 계좌 대비해서 사십오 퍼센트 수익이라고. 국장에서 엄청 깨지는 중인데 미장에서 기쁨을 느낍니다. 원금을 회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낸 거 여러분들 함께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만 사도 이렇게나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어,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삼행시로, 자, 진도진 삼행시 이분 좀 센스 있게 인증을 적어주셨는데, 하루하루 무너져 내리는 국장 때문에 몸과 마음도 다 무너져 내리는 그때 도대체 왜 이제야 진 대표님의 미장 뿌셔뿌셔를 알게 되었는지 늦게나마 알고 들어와서 며칠 만에 국장으로 손실본 계좌가 전부 다 복구가 되었습니다. 진 대표님은 짱이십니다라고 하면서 지금 뭐 사십 퍼센트, 이분은 좀 늦게 들어왔지만 이 정도로 수익 중인 거고, 지금 어 국내 증시는 폭락하는데 어 미장을 해볼까 생각하는 중에 미장 뿌셔뿌셔방을 알게 되어 가입했습니다. 화끈하게 오르네요. 이러면서 지금 수익률을 자랑하고 계시고, 자, 진도진님 추천주 포함해서 현재 백 퍼센트 구천오백만 원 수익 중이시라고, 참고로 아들, 딸 계좌도 지금 이천육백만 원 수익 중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언급드린 것도 하루 만에 막 백 퍼센트 올라갔고 새벽에 기절할 뻔하셨다고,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나는 줄 알았다고 이렇게 인증샷 정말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영상들 눈여겨보다가 해외 주식 시작한다고 했을 때쯤에 삼 주 늦게 가입하신 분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십이월 초부터 이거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분은 고민하다가 삼 주 늦게 왔는데 너무너무 후회가 된다고, 너무 좋지만 지금 수익도 너무 좋지만 일찍 들어가신 분들 너무 부럽다고, 어, 어떻게든 수익 주시려고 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자, 지금 이분은 들어오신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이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막 이 퍼센트 요 정도로 수익을 내고 계신 분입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처음부터 하신 분들은 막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을 여러분들 내고 계시는 거 여러분들도 보 여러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은 제가 추천드린 거 그대로 사갖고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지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자, 제가 제 계좌를 여러분들 왜 보여드리냐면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어, 나 이만큼 돈 벌었다고 뭐 자랑하려고 이거 보여드리겠습니까? 제 계좌를 당당하게 까놓고 해야 여러분들 신뢰가 쌓일 거 아닙니까? 제가 이 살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고, 이 미국 주식은 여러분들 국내 증시와는 다르게 어, 이 유동성이 너무 풍부하기 때문에 제가 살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린다고 해서 막 선침해가 되거나 시세 조종이 되거나 이런 거 안 통합니다. 미국 주식이 얼마나 시장이 크고 얼마나 돈이 많이 몰리는데 제가 추천드린다고, 제가 사놓고 막 여러분들께 추천드린다고 이게 막 오르겠습니까? 가당키나 한가요? 그래서 당당하게 까놓고 하는 거고, 자, 제가 십일월 달부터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자, 십이월 달에 오신 분들은 십일월 달부터 시작할 거 한 달만 빨리 할 걸 엄청나게 후회를 합니다. 심지어 얼마 전에 들어오신 분들은 십이월 초에 오신 분들을 또 부러워하고 후회합니다. 근데 지금이라도 오신 분들, 내년 이월 달, 삼월 달에 들어오실 분들은 십이월 달부터 시작하신 분들을 또 엄청나게 부러워하실 겁니다. 그래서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여러분들 손해를 보시는 거고, 자, 그래서 진도진의 미장 부수기 이 텔레그램방 들어와서 저와 함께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사서 같이 수익을 내고 싶다, 기적을 만들어내고 싶다, 손실 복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도 제 번호 나와 있고 여기에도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딱 두 글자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자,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놔 주시면은요, 제가 월요일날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모두 다 입장할 수 있게끔 방법이랑 링크랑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 미국 방은요, 저녁 여섯 시 프리, 프리장부터 리딩이 시작되고요. 국내 증시와 똑같이 종목 추천 및 매수가 목표가 가격 전략을 제시해 드리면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이 기 개막에 맞춰서 성장 가능성 높은 중소형 혁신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십이월 달 첫 달만요, 오픈 행사가로 한 달에 오만 원, 삼 개월에 십만 원으로 정말 저렴한 파격적인 할인가로 운영을 하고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는 바로 정상 가격으로 가격 인상 예정이니까 이제 십이월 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안에 십이월 달 안에 들어오셔야만 요 행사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 내년에 일월 일일부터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정상 가격으로 인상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이 미장 뿌셔뿌셔빵 들어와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을 함께 같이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미국이라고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딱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 제가 오늘 추천드릴 이 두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첫 번째는 이 유아이패스라는 기업이고요. 이 종목 코드는 피에이티에이치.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이 바로 마이크로봇 메디컬이라는 기업이고, 이 종목 코드가 엠 비오티. 자, 여러분들 요거 요거 좀 보시고 종목 코드로서 찾으면 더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왜, 왜 로봇에 지금 집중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죠. 바로 테슬라에 이어서 엔비디아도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에 본격화 뛰어들었다. 그러면서 내년 상반기에 엔비디아 휴머노이드 시장 진출을 보도하면서 제슨 토르를 출시할 예정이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엔비디아가 내년 상반기 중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용 소형 컴퓨터의 최신 버전 제슨 토르를 출시할 예정이고, 직접 로봇 제조업체와 경쟁하는 것은 아니고 에이아이 로봇 훈련에 사용되는 이 소프트웨어부터 에이아이 로봇에 들어가는 반도체까지 full stack 솔루션을 공급해 다가오는 로봇 혁명 시대의 선도적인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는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로봇과 에이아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항상 같이 가는 거고, 지금 에이아이 가속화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 사 단계에 바로 휴머노이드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아까 이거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자세히 안 보여드렸는데 이 self driving, 자율주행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로봇과 휴머노이드가, 그 다음에 robotic surgery, 수술 로봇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drug discovery, 그 에이아이 신약, 이제 신약도, 그러니까 이런 혁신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알아놔야 기술 발전이 지금 너무나도 빠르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혁신 기업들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사놔야 급등하는 걸 우리가 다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는 사업이 지금 세계를 다 지배하고 있잖아요. 자율주행부터 해서 우주항공 쪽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로봇도 하고 있죠. 어 그냥 미래 혁신 산업을 이 천재가 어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까지 등 뒤었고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시장의 돈들이 일론 머스크가 하려고 하는 산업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론 머스크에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챗지피티를 만들었던 오픈 에이아이도 휴머노이드 로봇 자체 개발을 검토하면서 엠앤에이 인수합병까지 나설 전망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봇 에이아이 관련주인 요 기업들에 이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유아이패스부터 보시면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전부 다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이에요. 바닥에서 기간 조정 쫙 다 끝내놓고 이제 스멀스멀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유아이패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얼마 전에 이 유아이패스라는 기업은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는요 생각에서 행동으로 전환된다라고 하면서 자동화 트렌드를 발표했습니다. 사람과 로봇과 에이전트 간의 조화로운 협업과 자동화 기반의 직장 생태계를 구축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를 조화롭게 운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 아까 엔비디아도 하려는 게 바로 이런 거였잖아요. 그거를 미리 유아이패스는 하고 있었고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으면서 앞으로 충분히 이 종목도 어마무시한 칠백 퍼센트 ten bagger까지 상승할 전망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자리도 지금 너무나도 너무나도 안전한 위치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 그냥 여러분들 잡아놓고 기다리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이 마이크로메디칼이라는 기업인데, 바로 이 수술 로봇, 수술 로봇 관련주입니다. 근데 얼마 전에 이 주 전에 에프디에이에다가 혈관 수술 로봇 판매 승인 신청까지 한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도 관심이 없었죠. 왜? 왜? 이 주식이라는 건 이 섹터가, 섹터가 돌면서 돈이 돌면서 순환매가 있기 때문에 차례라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 바로 그 차례가 왔다는 거고, 제가 영상 찍을 당시만 해도 이게 일 점 일 달러였거든요. 일 점 일칠 달러. 이게 여러분들 한 삼십 분 전에 제가 캡처해 놓은 건데, 지금 실시간으로 이 마이크로봇 메디칼은 또 일 점 이 달러까지, 아까 시간외로 플러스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벌써 또 팔 퍼센트까지 올랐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원래 이 로봇 관련주 뭐 리치텍 로보틱스 이런 거 보시면 일봉 보세요. 이미, 이미 너무 많이 급등을 해 있어요. 이것도 지금 일 달러도 안 하던 게 삼 달러까지 거의 삼백 퍼센트가 올랐고, 그 다음에 또 로봇 관련주 중에 뭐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란 요거는 좀 이제 시가총액이 큰 기업인데 보세요. 빅테크 기업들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미친 듯이 올랐어요. 하지만 요거는 이제 시가총액이 좀 크기 때문에 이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까지 한 세 달 동안 두 배가 올랐고, 그 다음에 뭐 마이크로봇 메디칼 이것도 막 이제 시작하려는 거고, 어 테라다인 이런 것도 지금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고, 이 로봇 관련 기업들, 특히나 에이아이와 결합된 로봇 관련주들을 봐야 되는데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을 우리가 보자는 거죠. 그래서 제가 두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은요, 욕심만 내지 않으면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혼자 하시기에 어려우신 분들, 뭐 타점 잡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 방으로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도 드리면서 어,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서 지금 추천드린 종목들, 자 보세요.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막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이런 수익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 아키퀀텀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여러분들께 수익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다가 지금 아키퀀텀이라고 제가 쳐볼게요. 아키퀀텀이라고 치면은 어, 자, 여기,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야, 요때가 언제였냐면 십이월 이십칠일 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오십 퍼센트 수익에서 반 정도 매도했고 현재 매수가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일 텐데 어, 전부 다 익절하자라고. 어? 양자 쪽은 대장은 계속 들고 갈 거고 또 다른 종목들은 조정받을 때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일단은 아키퀀텀 현재 팔십 퍼센트가 넘는 큰 수익에서 정리해서 일단은 좀 수익 좀 챙겨 놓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야 또 현금이 있으면 또 다른 종목 들어가고 또 다른 종목 들어가고 이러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 이미 제가 추천드린 건 너무 많이 올라서 오늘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프리장 오픈하기 전에 드론 관련주 제나테크 팔 점 이 달러에서 추천을 드리고 다섯 시 오십오 분에 그런 다음에 매수 추천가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여섯 시 이후로 매수 걸어놓자고 팔 점 이 달러 아래에서 매수 걸어놓자고 말씀드렸는데 제나테크가 또 실시간으로 팔 점 팔 달러까지 시간에서 벌써부터 오 퍼센트 이렇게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좀 따라만 하면서, 물론 여러분들도 공부는 스스로 하셔야겠지만 이런 타점 같은 것도 좀 잡는 것 도움을 받고 싶다. 그러면서 또 저는요, 여러분들 제가 사는 종목들, 저도 제나테크 샀습니다. 자, 여기 제나테크 사갖고 지금 팔 퍼센트 수익 중이죠. 제가 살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저와 함께 주식하시면서 교육도 받고 같이 공부도 하면서 추천까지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미장부수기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제 번호로 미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이제 삼십 일이잖아요. 내일이 삼십일 일이죠. 내일까지만 요 특별 할인가로 지금 진행이 되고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바로 정상 가격으로 올라갈 예정이니까 지금 들어오셔야 한 달에 오만 원, 삼 개월에 십만 원이고 어, 최소 이 삼 개월 하시면 이월 달까지는 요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먼저 오시는 게 먼저 오시는 게 좋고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계속 비싸게 사야 됩니다. 제가 오늘 새로 들어오신 분들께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지금 추천드린 종목이 한 달도 안 돼서 전부 다 급등을 해버려서 뭐 살만한 종목들이 지금 제나테크 정도밖에 없다라고, 그래서 제가 금요일에 추천드렸던 제나테크 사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제가 추천드린 게 지금 막 십칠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중인데 이거를 여기서 사자고 어떻게 말씀드려요. 그래서 요런 조정받는 종목들만 아직 우리 매수가 이하에 있는 종목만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사자마자 지금 또 바로 수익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미장은 승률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까지 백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같이 수익을 좀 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 진도진의 미장 부셔부셔 요 방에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요 새해 인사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물론 내일도 영상 찍어 드릴 거지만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국내 주식에서 정말 큰 손실 보고 많이들 힘드셨을 텐데 이천이십오 년 이 뱀이 가져오는 복, 푸른 뱀의 해에는 정말로 어, 여러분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면서 플러스 대박 수익까지 얻을 수 있게 제가 더 열심히 뛸 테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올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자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